37번 박스 문장 보면은 어떤 순간이 있었다. 연구 역사에서 과학자들이 궁금했어. 뭐뭐인지 아닌지. 잠의 척, 아, 선택의 척도잖아. 근데 전체 시간, 시간이라고 하면 돼. 잠의 전체 시간, 즉 잠의 전체 시간이라는 그 선택의 척도가 잠 전체 시간, 얼만큼 자냐, 총액, 그 척도가 잘못된 방식이 아닐까라고 궁금했던 시기가 있었대. 바라보는, 문제점들을 바라보는, 왜 잠이 다양한지, 그렇게 상당히 전체 종에 걸쳐서 왜 그렇게 잠이 다양한지, 이런 종은 얼만큼 자고 이 종은 얼만큼 자고 왜 이렇게 다양할까에 대한 문제점들을 바라보는 게 잘못된 방식이 아닐까? 이렇게 궁금을 했다. 이 말이지, 지금. 그래서 어쨌든 수면 시간을 의심하는 시기가 있었다. 대신에 과학자들은 의심했다. 잠의 질을 평가하는 것이, 잠의 양 평가하는 게 아니라 잠의 질을 평가하는 것이 이게 뭐야? 빛을 비추는 거지? 좋은 거지? 설명할 거야. 의문점들을 설명해 줄 거야. 라고 의심을 했대. 어떤 시기가 있었어? 수면 시간 왜 이렇게 다르지? 그 바라보는 게 잘못된 게 아닐까? 전체 수면의 시간을 측정하는 게 잘못되는 게 아닐까? 수면 시간 의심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수면의 질이 답을 줄 거야. 이렇게 의심을 했대. 그리고 A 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뭘 할 수 있는데 아직 뭐 할 수 있다 없다 안 나왔고, 그리고 끝말잇기가 잘 되려면은 지금 수면의 질이 답을 줄 거야. 수면의 질이 좋아. 이 내용이 와야 되잖아. 그 내용이 안 왔고, 그리고 B번 내용도 보면은 수면의 질이 답을 줄 거야. 플러스 내용이 안 나왔어. 여기 for이 나왔어. B번도 탈락이야. 그럼 C번이야. C번 내용을 보면은 즉 that is라는 말은 앞 내용이랑 똑같다 이 말이지. 종인데 더 우수한 잠의 우수한 질을 가진 종, 즉 수면의 질이 좋은 수면의 질을 가진 종들이 성취할 수 있을 거야. 모든 것을 그들이 필요한 짧은 시간 안에. 그리고 반대도 그럴 거다. 수면의 질 좋으면 다 할 수 있어. 자, 그 박스의 마지막 문장이랑 잘 똑같아. 그럼 C번으로 먼저 가는 거지. 그 다음에 그것은 훌륭한 생각이었다. That 문장을 제외하고, that 문장 동격, that 문장이 뭐냐면은 if anything 오히려야. 그리고 여기 콤마 콤마 있잖아. 모르면 그냥 없애고 해석을 해도 되겠어. 그래서 어쨌든 if anything 오히려 라는 뜻인데 that 문장을 빼고는 좋은 생각이었다. That 문장이 뭐냐면 우리가 발견을 해왔어. 반대의 관계를. 그 관계가 뭐냐면은 더 많이 잠을 자는, 이건 목적 아니고, 더 많이 자는 종들이 더 깊고 더 높은 질의 수면을 가질 거야. 이거 빼고. 무슨 말이야? 잠 많이 자는 종 있잖아. 잠 많은 종이 높은 질의 수면을 가질 거야. 이거 빼고 좋은 생각이었다. 즉, 이 말은 뭐야? 지금 마이너스잖아. 불완전하다. 이거 빼고는 좋은 생각이었어. 완전하지가 않아. 하고서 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들어간 문장이 여긴 아니고 여긴 다 좋은 내용이고 B번이 마이너스지. 그지? 그래서 C번의 마지막 안 좋아. 이거 빼고 좋아. 이거 안 좋다라는 내용 여기서 받아주는 거야. 그리고 또 먼저 답을 얘기하자면은 우리가 할 수 없다지? 여기 할 수 있을 때. 그래서 얘랑 얘랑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B번을 가면은 사실 방식은 그 수면의 질이 흔하게 평가되는 방식. 근데 이런 조사에 있어서 그 정도가 뭐냐면은 이제 외부 세계에 대해 무반응의 정도, 잠자고 있을 때 막 옆에서 떠들어도 모르는 정도, 그걸 얘기하는 거겠지. 여기서 수면의 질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리고 잠의 지속성. 바깥에서 떠들어도 계속 무반응이고 계속 잘 수 있고 그런 조사에 있어서 수면의 질이 평가되는 방식은 되게 형편없는 지표다. 잘못된 방식이다 이거지. 완전한 방식이 아니다 이거지. 실제 생물학의 척도에 잠의 질에, 즉 그게 무슨 척도냐면 우리가 아직 이런 모든 종들에 있어서 얻을 수 없는 척도야. 불완전하다 이거야. 이거 빼고 좋은 생각이야. 즉 불완전해. C번에 불완전해. B번 불완전해. 우리가 아직 할 수 없어. 근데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우리의 이해. 근데 뭘 이해하냐면 관계. 수면의 양과 수면의 질. 모든 전체 동물을 걸쳐서 수면의 양과 질을 이해하는 것은 설명해 줄 거다. 현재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보이는 것을, 이해할 수 없는 지도로 보이는 것을 설명해 줄 거다. 수면 시간 차이에 있어서 이해할 수 없는 지도로 보이는 것을 설명해 줄 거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부분의 마지막이 요 부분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불완전해. 불완전해. 우리는 아직 할 수 없어. 근데 할 수 있으면 이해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